방탈출을 처음 가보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.
방탈출을 가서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.
방탈출을 또 갔는데 다시 한번 가니까 더 재밌을 것 같아요.
방탈출 카페를 처음 가봐서 굉장히 기분이 하이해요.
뭔가 불량한 조직의 느낌인 것 같아요.
검은 조직이어서 악당이 될 것 같아요.
검은 조직이 도둑 느낌이 들었어요.
저번 애들이 팔 호 해석실이라는 삼 점 오의 방을 갔는데 우리가 사 점 오의 방을 가니까 저, 어, 결과적으로 일이 올라간 거니까 굉장히 저번 애들이 삼 점 오인 난이도 방에 갔는데 우리가 사 점 오인 난이도 방에 간다니 일이 올라간 거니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람쥐.
다음에는 시간초가 없이 성공했으면 좋겠어요.
방탈출은 실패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.
어...
굉장히 아쉬웠지만 그래도 재밌었고 점심도 맛있었지만 배불러서 많이 먹지는 못했다는 게 굉장히 아쉬운 소감이 든다람쥐.
방탈출 실패해서 안타까웠지만 재미있었다.